정말 고마워.
공격력을
자, 저 뭐 뒤에 뭐 있다, 뒤에. 내가 쏘는데.
실례 좀 하지.
돌필!
어디 의사 없나?
힐 좀. 뒤에 트레이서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돌필인데?
진짜 죽는 줄 알아. 꼼짝 말라.
아,
야, 잠시만. 야, 개반데, 이거? 어, 잠깐만.
고마워.
치료를 시작할게요.
다음에 한번 쏘지.
그건가요?
훨씬 낫고.
맥크리 트레 올라간다, 레킹이랑.
편히 쉬어.
아, 씨발. 미쳤다. 힐 좀 해봐, 친구들.
애쉬 짤인데?
안 와도 짜린데?
야, 야타 필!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야타 짤! 오, 씨발! 야, 저번에 잘랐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봐봐. 어?
와, 어디 의사 없나?
뭘 봐.
정말 고마워. 꼼짝 말라.
아, 나 공 채울 수 있나?
미안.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상대가 약하라.
서울 있어요? 있겠지?
뽕, 우리 뽕 있다.
누구 재웠는데?
아직은 그럴 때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니, 집 갈래요? 아, 씨발. 아, 오케이. 다 딱 빠졌다. 이거 원숭이가 물어서 총을 못 빼주나?
실례 좀 하지.
야, 레킹 잔다. 어, 깨우지 말지.
아유, 그냥 공buff 줘봐, 일단 한번.
화물을 계속 전진시켜야 합니다.
아직, 아직.
아, 아, 저기에요.
어, 우리 팀 regroup 해야 돼.
다시 싸움판으로.
원숭이님 포인트 밟아봐. 나, 나 줄 수 있어?
심장이 멎었네.
기다려봐.
강화 중.
지금 줄래, 그냥?
이쯤이야 별거 아니지.
네, 하나님 밟았어요.
거점, 거점, 거점에 누가 있는데?
제가 함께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트레, 트레 왼쪽. 재운 거야? 아, 석양 있다.
고마워.
자리하니.
다음에 한탁 쏘지.
자리 팀 없네.
어, 얘 셀봉 없는데? 야, 잘했지?
석양이 친.
어, 내 건데, 맥크리.
별거 없잖아.
와, 야. 다, 다이아볼은 진짜 못한다.
진짜.
저거 못하는 건가? 무슨 일인데? 편한 방.
트레 좀 이상해. 오른쪽
아예 못하겠다. 아야. 하나님 공 있나?
영웅은 않아요.
나이스 파티. 가자. 하나 컷. 빵주지.
응급처치 완료.
날 막을 순 없어.
어디 보자.
노래 컷. 오우.
한조, 한조 조심.
네.
아이고, 상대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이 층 한조, 한조는 이 층 한조.
봤어, 봤어. 못 가. 진짜. 감 뒤져. 좀 잡아주고. 아, 씨발.
궁을 많이 썼는데, 저렇다.
제가 여기 있어요.
기다리시지. 진짜 훌륭하군.
아, 진짜.
왜 그래?
미치겠네.
너가 훔쳐서 가면 되겠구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다시 싸움판으로.
난 개핀데? 라인 피! 하나 피!
석양이 진다.
아, 이 층 한조, 씨발, 뭐야, 쟤. 갑자기.
남은 시간 육십 초.
그 정도는 부족해.
말하노.
이거 신사 좀 지게.
우리 잘해 에너지 실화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에너지 다 편한 줄 알았는데.
야, 뭐, 한, 아, 내가 잡을래. 맥크리 피! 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나 망치 있다.
자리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개피, 개피, 개피!
어?
개피, 한조 개피! 어, 오?
뭐, 이 새끼 뭐냐?
다시 싸워.
그래, 이 새끼 이상하다니까?
오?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
메르시가 없는데?
추가 시간.
야, 나 밟았어.
석양이 진다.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영호, 내가 패줘 말어. 그것만 말해.
아, 메르시 말고 야타 안 되나, 우리? 내 원챔인가?
아니, 전만 패줘 말어. 영호아.
몰라.
그냥 너가 진 게 짜증나는 거야? 메르시 좋은데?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아, 폰 톨비를 한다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할 일이 천지인데 이렇게 노닥거리다니.
트레, 아니, 트레 유저인데 근데 트레는 개 못하던데? 아니, 트레는 말도 안 되게 못하던데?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트레 근데 트레 most야.
삼, 이, 일.
좋아, 좋아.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근데 레킹 트레.
공격받고 있어.
에? 맥크리 왜 저기 있어?
내 포탑을 지켜. 조금만 기다려.
들어간다 이제.
증기 배출을 시작한다.
어, 다 필!
<laughs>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
영웅님, 일어나세요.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적을 쫓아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메르시가 왜 굳이.
시간 정확히 명중.
아니, 메르시가 굳이 저럴 필요가 있나? 아,
훨씬 나.
진짜 존나 나가.
아, 이거 메르시 때문에 밀렸다, 이거.
전투는 계속됩니다.
가련 주방 있어요? 주방 한번 가능?
앞으로 나오시지.
제가 여기 있어요.
어.
열 좀 올려볼까?
영웅님, 일어나세요.
잠깐 멈. 어이.
다시 싸워볼까?
거점을 잃었습니다.
나는 그럼 또 찾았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너 정말 멋지구나.
악당들이 조심.
그렇게 따길인데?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앞에서 막자, 와봐.
내 포탑.
석양이 진다. 미안.
못됐다, 나 방금 빠졌다. 나 물렀어? 그래, 뭐다, 이거. 이렇게 신방로.
나 살릴 수 있나?
뒤 트레, 뒤에 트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걔한 있어. 알았어. 나 포탑, 포탑 있잖아, 포탑.
잡았어.
불무질 들어간다.
앞치 새끼 잡아줄게요, 이거.
석양이 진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라인이 방벽 들어줄래?
라인 팀도 없어, 라인 팀도 없어.
좋아.
두 명 동시 처치.
어, 우리 탱커 너무 잘하는데?
지원군이
내가 고쳐주지.
방벽 활성화.
나 궁, 저 궁 돌아.
열이 머리 끝까지 솟는구만.
왜 그렇게 따게?
내 포탑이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힘을 최대로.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불붙었구만. 시작하지.
궁극기가 준비됐다. 앞으로 나오시지.
열 좀 올려볼까?
可以打冻住，不许走。
남은 시간 육십 초.
야, 푸시하자, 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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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이미 니 빨 대로 빠졌어. 푸시할 필요 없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빠졌어, 빠졌어. 급한 건 쟤네야.
내 포탑을 지켜.
예. 한 건 쟤네야. 우리 팀 좋았고.
걱정하지 마. 내가 고쳐줄 테니까.
야, 뒤에 소리.
증기 배출을 시작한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석양이
남은 시간 삼십 초.
불무질 들어간다. 시간이 다 돼간다. 끝까지 힘내.
수고.
추가 시간.
힘을 최대로.
안녕하신가.
승리.